신명기 핵심 줄거리. 수십 년 동안 교회를 다녔더라도 우리는 성경의 몇몇 유명한 구절만 외울 뿐 그 방대한 책 전체의 흐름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성경을 펼쳐도 어디서부터 읽어야 할지 막막하고 성경 얘기만 나오면 자신이 없어진다. 이 영상은 성경 66권의 소책자별로 성경의 핵심 줄거리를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미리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고 매 강의를 집중해서 들으시면 성경 이해와 믿음, 생활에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신명기 핵심 줄거리. 모세가 기록한 모세오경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이다. 먼저 성경의 이해를 넓히기 위해 출애굽기부터 민수기까지 큰 흐름만을 정리하겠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430년간 노예로 지내다 모세의 지도 아래 탈출에 성공한다. 출애굽기 전반부는 10가지 재앙, 어린 양을 죽여 피를 뿌리고 탈출하는 유월절, 홍해의 기적적 도하 등 역사적 사건과 함께 백성이 하나님과 만나 새로운 민족으로 정체성을 세우는 여정을 보여준다. 이후 하나님은 하늘의 성전을 모델로 한 성막을 세우도록 한다. 이후 레위기에서는 성막에서 드리는 헌물에 대해서 설명이 주를 이루면서 이스라엘 사회를 유지할 예배결례 생활법을 구체적으로 세분화한다. 제사장 집단인 레위 지파가 중심이 되어 제사제도, 정결규례, 속죄일 욤 키푸르, 안식년 희년 등 집단 생활의 질서와 경제평등 원리를 마련한다. 또 7가지 하나님의 명절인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을 지키도록 하여 하나님의 인류 경영계획의 전체를 각 절기마다 의미를 두고 지키도록 한다. 민수기는 시내산 출발해서 가나안 도착 직전까지 약 38년 광야 시기를 다룬다. 이스라엘은 두 차례 인구조사를 하였고 광야에서 이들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으며 불평과 반역 므리바 사건, 모세의 누나 미리암과 모세의 형 아론의 죽음, 발람 선지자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저주가 하나님의 개입으로 축복으로 바뀌게 한다. 이어서 발람의 악행으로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의 음행 사건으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는다. 이러한 실패와 갈등의 반복 속에서 1세대 전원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2세대에게 바통을 넘겨주게 된다. 이 모든 여정의 끝자락에서 신명기는 2세대에게 진짜 새 출발을 주문하는 모세의 마지막 유언이다. 신명기는 구약성경 모세오경의 마지막 책으로 약속의 땅, 가나안 입성을 목전에 둔 이스라엘 2세대에게 모세가 남긴 유언적 설교이자 율법 재선포의 기록이다.
신명기 DEUTERONOMY는 두 번째 율법, 즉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을 새로운 세대에게 반복해 설명하고 언약을 갱신하도록 강조하고 있다. 이 책은 크게 네 단락으로 나눌 수 있다. 첫 번째 14장은 40년 광야 여정의 역사적 회고와 1세대의 불순종, 그리고 실패 사례를 교육적 경고로 제시한다. 실제로 신명기 135-40에서는 출애굽 1세대의 불순종 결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사실을 강조하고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입성 자격을 얻는다. 특별히 신명기 6장 5절은 유대교와 기독교 모두에서 신앙의 정수로 간주되는 쉐마시머 구절의 핵심이다. 실제 4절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시다. 5절은 너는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로 총 9절까지가 쉐마 본문이다. 쉐마는 히브리어로 들으라라는 뜻이며 유대인들은 하루 두 번 이 구절을 암송하면서 자신의 신앙 정체성, 즉 유일신 사상과 전인격적 순종의 의지를 새긴다. 이 구절은 단순한 신앙 고백을 넘어 후대 유대인 사회 법률 교육의 근간이기도 하며 자녀에게 이 율법을 부지런히 가르치라 6장 7절은 명령처럼 세대 간 신앙 전수를 강조한다. 현대 유대교 공동체 실천에서도 이 쉐마 구절은 핵심적 역할을 한다. 예루살렘 성전 서쪽 벽 통곡의 벽에서 기도하는 유대인들은 바로 이 쉐마를 외우며 민족 정체성과 신앙의 연속성을 확인한다. 특히 성구함을 이마와 왼팔에 부착하는 전통은 신명기 6장 79절. 너는 또 그것들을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네가 네 집에 앉을 때에든지 길을 걸을 때에든지 누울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그것들을 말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들을 네 손에 이마에 표로 삼으며 네 집의 기둥과 네 문에 기록할지니라. 를 실천하는 것이다. 두 번째 신명기 5장에서 26장은 본론으로 511장은 십계명 재선포와 하나님 사랑 그리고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반복적으로 각인한다. 12장에서 26장에서는 예배, 사회, 도덕, 경제, 정의, 가족, 교육, 재판 및 군사 등 모든 생활 영역별 구체적 율법과 사회 규범을 상세히 제시한다. 이 부분은 단순한 종교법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실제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실천적 지침이 매우 촘촘하게 제시되어 있으며 경제적 약자의 방인 고아, 과부 등 보호 조항도 반복적이고 강하게 언급된다. 세 번째 신명기 27장에서 30장은 언약의 선택과 책임에 집중하여 순종 축복, 불순종 저주라는 매우 명확하고 도식적인 선언이 포함되어 있다.
신명기 28장은 장장 68절에 걸쳐 순종 시 따라오는 축복 첫 14절과 불순종 시 임하는 저주 1568절을 구체적이고 숫자 중심의 목록으로 담고 있다. 예를 들어 내가 도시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으며 283, 내 몸의 열매와 내 땅의 열매와 내 가축의 열매와 내 암소의 번식과 내 양떼가 복을 받고 284 등은 당시 현실적 기대와 경제 데이터를 반영하나 반대로 하나님께 불순종 시 받게 되는 저주 단락은 기근, 질병, 포로, 경제적 붕괴 등 아주 구체적인 사회적 결과들을 길게 나열한다. 네 번째 신명기 31장에서 34장은 모세의 마지막 유언과 여호수아로의 지도력 승계, 그리고 모세의 죽음을 다룬다. 신명기 34장 7절에 따르면 모세는 120세까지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으며 모압 땅에서 생을 마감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후계자 여호수아는 모세의 안수로 공식 임명되고 이로써 출애굽 1세대의 사명은 마감되고 2세대의 새로운 리더십으로 시대가 넘어가는 명확한 세대 교체가 일어난다. 모세의 죽음과 관련해서는 특별히 알아두어야 한다. 광야 40년의 마지막 여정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가데스바네아에 도달했을 때 물이 부족한 위기가 닥쳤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지팡이를 들고 형 아론과 함께 온 회중 앞에서 바위에게 명령해 물을 내게 하라고 명령하셨으나 모세는 백성들의 불평에 격분하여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바위를 두 번 내리쳤고 그로 인해 바위에서 물이 나왔다. 민수기 20장 711절. 하지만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태도가 아닌 자신의 감정에 휘둘려 행한 행동이었기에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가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지 못하리라고 선언하셨다. 이 사건이 바로 므리바 물 사건으로 모세가 평생을 바쳐 이끌던 약속의 땅 입성이 좌절된 결정적 원인이 됐다. 세월이 흘러 가나안 입성 직전 모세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간청하여 그 땅을 밟고 싶다는 소원을 호소하지만 하나님은 단호히 허락하지 않으셨다. 대신 모세를 모압 평야의 느보산 꼭대기로 이끌어 가나안 온 땅을 눈으로 바라보게 하셨고 나는 네게 이 땅을 보여주었으나 너는 이리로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모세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친히 그의 생명을 거두시고 아무도 모르게 그를 모압 땅 골짜기에 장사 지내셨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는 이후 이스라엘 백성이 혹시라도 모세의 무덤을 우상화할 것을 우려한 하나님의 배려로 해석된다.
모세는 120세에 시력과 기력이 온전한 채 생을 마쳤으며 이후 이스라엘 백성의 애도 속에서 위대한 지도자의 시대가 막을 내리고 새로운 세대의 여정이 시작된다. 신명기는 단순한 율법 설명서가 아니라 실제로 가나안의 현실적, 사회 경제적 삶과 신앙, 공동체 제도의 직접적인 설계도다. 사회 경제적 약자 보호, 성별 가족 교육 재판 구조 등 매우 구체적이고 현실 중심의 실용 데이터로 가득 차 있다. 즉, 신명기는 과거 광야 40년 실패와 교훈을 근거로 이 세대의 미래 결단 순종 불순종, 복저주를 촉구하는 한편 리더십 전환 모세 여호수아까지 세대교체와 언약 재설정의 역사적 전환점이다.